역사야놀자에서는 흥선대원군의 운현궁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운현궁을 방문한 날에 눈이 오고 있었습니다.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운현궁은 대한제국 초대 황제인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과 어머니 여흥부 대부인 민씨가 기거했던 곳으로 고종이 태어났고 왕이 되기 전까지 지냈던 곳입니다. 운현이란 조선시대 천문을 맡아보던 관청인 서운관이 앞후 고개라는 뜻으로 운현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솟을대문을 통해 노안당으로 들어가 보면 흥선대원군의 사랑채로 거처한 곳이며, 노인을 편하게 하다에서 딴 것으로 아들이 임금이 된 덕택으로 좋은 집에서 편안하게 노년을 살게 되어 스스로 흡족하다는 뜻입니다. 고종 즉위 후 섭정이 이루어졌던 곳의 역사적인 장소이며, 정면 여섯 칸, 측면 세 칸이며 대청마루는 밑이 막혀 있어 정책사항이 밖에 들리지 않게 만들어졌습니다. 노락당은 가장 크고 중심이 되는 건물로 정면 열 칸, 측면 세 칸이며 천팔백육십육 년 삼월 이십일일에 고종과 명성황후 가례를 이곳에서 하였으며, 가례 행사를 위하여 천육백사십일 명의 수행원과 칠백 필의 준마가 동원되었다고 하는데 이곳에서부터 행차가 볼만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곳은 가족들의 회갑이나 각종 중요 행사 때 사용되었으며 명성황후가 왕비 수업을 받은 곳이기도 합니다. 일 호당은 운현궁의 안채 역할을 하던 곳으로 노락당에서 고종과 명성황후가 가례가 있은 후 노락당을 안채로 사용할 수 없어지자 천팔백육십구 년에 새로 지은 건물이며 정면 여덟 칸, 측면 일곱 칸이며 여성들만의 사적 공간으로 외관 남성들의 출입을 통제하기 위하여 건물의 구조가 미음자 형태로 이어졌습니다. 일 호당에서 뒤쪽으로 들어가면 노락당과 일 호당의 아름다움을 보실 수 있는 사진 찍기 좋은 곳이 나타납니다. 유물 전시관에는 흥선대원군의 초상화, 운현궁 생활유물, 낙관, 교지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제국 후 황제가 태어났고 흥선대원군이 노년에 기거했던 운현궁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